이자 주는 아파트가 2억대라고? 그런데 거기 하나 더 있어요. 환불 가능하다는 거죠. 첫 번째, 이자 주는 아파트. 저희 아파트는 계약금에 이자를 줍니다. 1년 동안. 지금은 아파트를 사기에는 투자라는 개념이 많습니다. 물론 실거주도 있겠죠. 계약금을 대출받아서 사기도 합니다. 이자가 들어갈 수 있겠죠? 저희 아파트는 고객분들께 오히려 이자를 줍니다. 계약금에 1년간의 이자를 줍니다. 거의 200만 원이 넘어요. 대박이죠? 두 번째는 공급가 2억 원대입니다. 아파트가 2억 원대라고 계약금이 2억 원이 아니겠죠? 계약금 적게 들어갑니다. 세 번째, 환불이 가능합니다. 언제? 6개월 이후 언제나 내가 싫으면 환불하고 모든 돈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이때 이자도 돌려줘야 하느냐? 아니에요. 이자는 이벤트성이기 때문에 전체 세대수 중에 50세대 한정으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자 지원도 보증서도 전부 다 이벤트입니다. 그만큼 아파트가 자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파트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이런 아파트가 왜 이렇게 싸냐고요? 위치가 안 좋으냐고요? 자, 지금부터 저희 아파트 소개해 드릴게요. 인천의 개발이 어마어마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그 중에 인천에서 정말 제일 비싼 곳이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송도? 아니죠. 청라? 아니죠. 부평? 아닙니다. 이상하죠? 지금 인천에서 제일 비싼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왜 비싼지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거기에 아파트가 들어서는 거예요. 그게 서희스타힐스 가좌역 메가시티입니다. 평형대는 25평, 30평, 34평, 2억대부터 3억 중반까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물건 좋습니다. 연락주세요. 왜 메가시티라고 했을까요? 루원시티는 이미 그 주변 일대가 루원시티가 되어 아파트값이 제일 많이 올랐죠. 루원시티가 인천에서 제일 비싸다. 다시 말해서 인천 서구가 교통과 일자리 그리고 지하철 7호선 때문에 지금 제일 비싸다. 지금까지 윗동네 루원시티로 도시개발을 했다면 아랫동네인 석남동, 가좌동 일대를 이번엔 메가시티로 일자리 중심으로 도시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가좌동 주변으로 첨단 지식산업센터들이 대거 포진 예정이고요. 인천 서구의 대기업들이 이미 들어와 있죠. 이유는 하나금융그룹 본사, 현대모비스, LG마그나 입주한 상태입니다. 우리 아파트 공급가는 신축 아파트 기준 50에서 60% 저렴하고요. 인천에서 시세 차익을 제일 많이 보게 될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송도에서 서구, 김포까지 지하 고속도로가 뻥 뚫렸고 송도에서 서구까지 7분대입니다. 송도에서 7분대 거리라면 어떻게 될까요? 일자리의 대거 움직임입니다. 송도는 이미 땅값이 비쌉니다. 내노라 하는 대기업들이 공구를 다 차지하고 있죠. 10공구, 11공구는 셀트리온, SK바이오사이언스, 삼성바이오사이언스를 포함해서 의료에 대한 모든 게 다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비쌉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송도는 비쌉니다. 그러면 거기에 들어오는 하청 공장들은 전부 어디로 들어올까요?
지하 고속도로를 통해 7분 만에 도달할 수 있는 인천 서구로 들어오겠죠. 교통이 강남까지 단 한 번에 갈 수 있는 인천 서구로 일자리가 집중됩니다. 이 라인의 도시개발이 진행되는 거예요. 증명할 수 있냐고요? 집중, 주목하세요. 시청이 서구로 옮깁니다. 시청이 옮기면 10년 먹거리가 바뀐다는 거고요. 서구의 인천시청 제2청사, 국세청, 교육청 등 9개 관공서가 입주 예정입니다. 그래서 가장 주목해야 할 인천 서구, 그 중에서도 이 라인을 주목하셔야겠죠. 인천시청에서 시작하는 인천대로도 이렇게 변합니다. 신월 여의 지하차도가 작년에 개통이 되어서 서인천 IC에서 신월 IC까지 15분대, 신월 IC에서 여의도 5분대, 강남까지 20분대로 고속도로가 뻥 뚫렸습니다. 인천 서구에서 강남까지 40분대 가능하며 강남에서 인천 서구를 베드타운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이 입주하고 시청과 국세청, 교육청 등 행정기관들이 입주하는 곳의 부동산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이 위치에 서희스타일스 아파트가 생긴다면 이게 얼마일까요? 나중 거 계산 안 하고 일단 아파트 값은 2억대입니다. 무조건 잡아야겠죠? 지금 이 아파트에 구름대처럼 몰리고 있어요. 지금 이게 매주 일요일 5주 동안 한 주에 10명씩 50분에게만 혜택을 주는 이벤트입니다. 물건이 워낙 좋아서 일요일은 줄을 서야 합니다. 아파트는 일단 보셔야겠죠? 먼저 선점하려면 견본주택을 미리 관람하시고 일요일에 줄을 서야지만 혜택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 많습니다. 빠르게 연락주세요.